말씀드려도 되나? 이걸 못 하겠는데, 아니 그냥 하세요. 여섯 시에 깨워! 밥 먹어! 여덟 시부터 일 교시 해! 솔직히 저는 지금 팔이 없어요. 없는 것 같아요. 자다가 보면 맨날 팔 잊어먹어서 깨고 그래요. 네, 올해 마흔여섯 살이고요.
예.
이 년 전 어, 뇌출혈이고요. 음. 왼쪽 편마비가 왔고요. 겪어보니까 뇌병변이라는 게 이게 완전 케바케인데 이걸 못 하겠는데 무조건 아니 그냥 하세요.
음, 시간대 위주로.
정해진 대로.
어,
예, 그러니까 이게 그쵸. 여섯 시에 깨워!
음,
밥 먹어! 여덟 시부터 일 교시 해!
음,
그래서 창피한 얘기긴 한데 이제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여기는 안 했어요.
음,
그래가지고 솔직히 저는 지금 팔이 없어요. 없는 것 같아요.
그러시구나.
예, 그래서 자다가 보면 맨날 팔 잊어먹어서 깨고 그래요. 예.
좀 아프신지 볼게요. 아프세요? 어떠세요?
예, 아파요.
아프죠?
예.
상체 긴장도가 조금 양쪽 다 있는 편이에요. 오른쪽으로 먼저 스트레칭하는 게 좋거든요. 쭉 피는 동작이거든요. 늘어나긴 나시나요?
예, 우와.
각도가 요 정도까지 나오셔야 왼쪽도 같이 잘 돌아가요. 저쪽이 힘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저는 이제 건측도 중요하다 생각해서 건측을 좀 아까 했듯이 팔 옆으로 벌리면서 가슴 피는 거를 수시로 좀 앉아 계실 때마다, 그렇죠.
네.
좀 그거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.
예.
여기 이제 이쪽이 회전, 회전하는 움직임이, 예, 여기가 여기서 걸리거든요.
예, 지금, 아, 아, 거기 아파. 지금, 지금. 예.
뼈가 걸려요. 회전할 때. 회전을 잘 시켜야 이제 좀 팔이 가벼워져요.
우와, 우와, 우와.
쭉 펴고 이거 펴놓고 한 유지를 좀 해놓으면 좀 긴장도 떨어지는 속도가 좀 붙어요. 그래서 쭉 좀 오래되신 거라 제가 한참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들고 있어야 힘이 쭉 빠지거든요. 천천히 힘 빼고, 지금 힘이 뺐다 놨다가 조금 조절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힘이 과도한 거를 빼놓지 않으면 근력 운동을 하기 힘들어요. 그래서 좀
예. 예, 아까보다는 덜 땡겨요.
음, 다시 회전시켜 볼게요. 그렇지, 이제 좀 들어간다. 힘은 이쪽으로 좀 들어가게 할 거예요. 뒤쪽 광배 쪽으로. 그래서 얘는 좀 펼쳐놓고, 그래서 쭉 이제 운동 방법은 요거는 이제 자주 하면 할수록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스트레칭 하면서 저쪽 손 한번 주시겠어요? 해서 방법은 여기를 잘 팔꿈치를 잡은 상태에서 허리를 돌려보세요.
아.
쭉. 그렇지. 발이 처음에는 뜰 거예요. 이게 잘 되면은 발 안 뜨거든요. 잘 나중에 가슴 내밀면서 고개 들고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.
어깨뼈가 앞으로 이렇게 좀 말려 있거든요.
예.
그거를 상대적으로 좀 뒤로 빼놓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렇지. 잡아놓고 다시 하나, 둘. 그렇죠. 하나, 둘. 쭉. 하나, 둘.
그렇지. 지금 아까보다 조금 더 뺐거든요. 팔을 쭉 폈는데 어때요?
쭉
아픈지 체크 좀 해요. 펴놓고 한 괜찮죠?
지금 괜찮아요. 네. 어, <laughs> 네. 어.
편하신가요?
네.
날개뼈 돌아가는 느낌 나세요?
네, 돌아가요.
이렇게 돌리는 운동 좀 자주 하길 추천드리고, 아까 했듯이 잘 안 돌아가면 팔 잡아 당기면서 쭉 늘려놓으면 부드러워지면 좀 돌리기 편하거든요.
네. 네. 네.
하고 돌리기. 그렇지. 손 놔주는 동작까지 들어갑니다. 손이 조금 이제 끝에 강직 있는 게 조금 놔줘요.
네.
느낌 나시나요? 손 빠, 힘 빠지는 느낌이 좀 나야 되거든요. 엄지척 하면서 쭉.
지금 피고 있네요.
예. 손 펴지는 느낌 나시나요?
네.
이게 견갑골이 좀 부드러워지면 얘네들이 조금 힘을 빼줘요. 나중에 이제 강직이 빠지면 좀 더 이렇게 쭉 펴질 거예요. 저는 좀 어깨는 회전을 먼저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손을 체크하는 편이에요. 움직이는 연습 그때부터 하는 거거든요.
네.
릴리즈하고. 어, 땡겨.
와우.
이것도 이제 손을 힘 빼는 연습 쭉.
네.
이쪽 근육들이 좀 과도하게 썼거든요.
네.
음, 아프실 거예요.
우와, 어떻게, 어떻게 하세요? 우와.
음.
아. <laughs>
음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거기 나 있다 아프네.
한번 해보시겠어요? 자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 너무 과도하게 쓰면 여기도 이제 힘이 안 좋으니까 한 열 번 정도 가볍게 돌린다는 느낌을 하시면 조금 도움 되거든요.
아, 네. 네.
자, 돌리면서 손 쭉 놔주기, 손 쭉 놔주기, 손 쭉 놔주기. 이제 요거를 힘 빼는 연습하는 거거든요. 잡았다가 잡아보세요.
와.
그렇지. 놔주기.
오, 놔진다. 아니, 제가 놓은 거 맞아요?
빼는 거예요. 지금 놓는다기보다 제가 힘을 빼는 거거든요.
예, 예,
오른발 나갈게요. 그래서 쭉 서서 잠깐 기다릴게요. 아까 앉아서 팔 운동한 거 써먹으시면서 골반 밀기. 요거 잘 밀리면 발 앞으로 멀리 나갈 수 있거든요.
예, 예. 예.
지금 걸을 때 좀 멀리 못 가는 느낌이에요. 아직. 팔은 뒤로, 골반은 앞으로. 하나, 교차시킬게요. 하나, 둘. 어, 잘하고 있어. 둘, 한 번 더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왼발 쭉 앞으로 밀어볼게요. 골반 밀면서 하나, 둘, 미세요. 앞으로 쭉. 그렇지. 이게 좀 정상적인 고-, 이제 본인이 보폭이에요. 이 정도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정지한 다음에 왼발 쭉 밀어요. 쭉. 그렇지. 잘 나갔어요. 다시 이 정지를 포인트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나가세요. 오른발. 그 다음 왼발 하나, 둘. 그렇지. 밀고 밀고 정지. 나가서 가고 하나, 둘. 다시 한번 밀게요. 밀고. 그렇지. 정지.
쑥! 좀 더 잘 밀면 발 이쁘게 나갈 것 같은데 한번 밀어볼게요. 밀고, 그렇지. 정지. 자, 혼자 한번 해볼게요. 밀고 정지. 그 다음 오른발 멀리. 그 다음 정지하고 나가고 힙. 그렇지. 좀 낫죠?
예.
보폭을 좀 더 넓게 하려면 세게 밀어줘야 돼. 세게. 정지하고 그 다음에 갈게요. 하나, 둘. 멀리 가감하게. 그 다음에 쑥 골반. 그렇지. 쑥 정지. 얘들을 좀 스트레칭하고 얘들을 좀 밀고. 그러면 이제 팔이 좀 자연스러워지면서 얘가 쭉 이렇게 펴지는 느낌으로. 그러면 자세가 이제 좀 쭉 이쁘게 형성되거든요. 천천히.